안녕하세요. 스포츠 픽스터 박카스입니다. 저희 박카스는 국내 손가락에 꼽힐 정도로 적중률이 좋은 픽스터입니다. 매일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프리뷰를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스포츠 분석 프리뷰는 이 영상 하나면 끝납니다. 좋아요 좋아요 구독 좋아요 많은 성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본 영상은 최종 픽이 아닌 팩트체크 및 초안용 자료입니다. 종합pick이나 최종 픽은 가족방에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십일일 열두 시 새크라멘토 대 댈러스 경기 프리뷰 지금 시작합니다. 댈러스 매버릭스는 토요일 새크라멘토 킹스와의 back-to-back 경기를 위해 캘리포니아주 새크라멘토의 골든힐 센터로 향했습니다. 댈러스 삼십 승 이십육 패는 트레이드 마감일을 앞두고 카이리 어빙을 스펜서 딘위디와 도리안 핀니 스미스를 보내고 인수하면서 가장 큰 돌풍을 일으켰죠. 이 트레이드가 댈러스의 수비와 벤치의 깊이를 해치긴 하지만 백코트에 루카 돈치치와 카이리가 있는 리그에서 가장 위험한 공격팀 중 하나가 되는 것은 분명하죠. 리빙은 실제로 목요일에 댈러스 데뷔전을 치렀고 엘에이 클리퍼스를 상대로 역전승을 거두었는데 그것은 루카 없이 이 팀의 시즌 두 번째 승리였으며 카이리는 그 승리의 선두에 있었습니다. 이 팀이 남은 시즌 어떻게 될 거라 단정짓기는 어렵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기를 보는 재미는 있을 것이죠. 새크라멘토 삼십일 승 이십삼 패는 미네소타와의 연장전 승리 이후 최근 여섯 경기 중 네 경기를 이기고 최근 열여섯 경기에서 십일 승 오 패의 기록을 세우며 새크라멘토를 서부 콘퍼런스 삼 위로 급상승시켰습니다. 이십 년 동안 포스트 시즌에 진출하지 못한 새크라멘토에게는 이번 시즌만큼은 쉽게 포기할 수 없을 것이죠. 도만타스 사보니스와 디에런 팍스의 듀오가 이 팀에서 계속해서 의미 있는 농구를 하는 것을 팬들은 보고 싶어 할 것입니다. 진정으로 위협이 되는 것은 경기당 평균 백십구 점 오 점 일을 기록하는 그들의 공격인데요. 이것은 엔비에이에서 가장 높은 수준이며 이 팀의 젊은 에너지는 날이 갈수록 좋아지고 있습니다. 댈러스는 이번 시즌 처음으로 새크라멘토를 만나는데요. 댈러스는 막시 클레버, 햄스트링과 데이비스 베르탄스는 종아리로 장기 부상 중이며 루카 돈치치의 뒤꿈치는 경기 당일에나 출전 확인이 가능할 것 같아요. 반면 새크라멘토는 부상 문제가 없습니다. 댈러스는 카이리 어빙의 데뷔전에서 클리퍼스를 상대로 백십 대 백사로 승리했다. 이 연승이자 다섯 경기 만에 사 승을 거둔 댈러스에서의 첫 경기에 출전한 카이리 어빙은 삼십칠 분 동안 삼 점 슛 네 개 포함 이십사 득점을 올렸죠. 팀 하더웨이 주니어는 십구 득점 육 어시스트를 레지 블록은 삼 점 슛 열두 개 중 여섯 개 십팔 득점을 기록하며 첫 호흡을 마쳤습니다. 댈러스는 삼 점 슛 삼십오 번의 시도 중 열일곱 개를 성공시켰죠. 조시 그린과 제이든 하디는 화요일 재즈와의 경기에서 백이십사 대 백십일의 원정 승리에서 각각 이십구 득점을 기록했고 루카 돈치치는 클리퍼스와 유타의 이전 두 경기에 결장했습니다.
댈러스는 서부 컨퍼런스 사 번 시드에서 클리퍼스와 동점이지만 팔 번 시드보다 단지 한 게임 앞서 있으며 백 포지션당 백십육 점 영 점을 기록하며 엔비에이에서 일곱 번째로 높은 공격 등급을 보유하고 있는 팀입니다. 특히 삼 점슛 성공률 삼십육 점 삼 퍼센트, 공동 십삼 위에 경기당 십사 점 칠 개의 삼 점슛 리그 삼 위를 기록하고 있죠. 수비에서 댈러스는 안쪽에서 오십오 점 사 퍼센트 십구 위, 외곽에서 삼십오 점 사 퍼센트 십일 위 슛을 상대에게 허용하며 백십일 점 팔 점 팔 위 실점하고 있습니다. 새크라멘토는 일곱 경기 연속 원정 중인데요. 최근 네 경기 중 이 연패 후 삼 연승을 노리고 있습니다. 지난 경기 휴스턴 로키츠를 상대로 한 원정 두 경기에서 백사십 대 백이십과 백삼십 대 백이십팔로 모두 꺾고 일곱 경기 원정 back-to-back을 멋지게 마무리했습니다. 휴스턴의 도요타 센터에서 디에런 팍스가 삼십일 점 십일 어시스트 더블 더블을 기록했고 도만타스 사보니스는 이십이 점 구 리바운드 오 어시스트를 기록했습니다. 수비에 허점이 많이 생기며 사 쿼터 끝까지 엎치락 뒤치락했던 힘든 경기였는데요. 새크라멘토는 이번 시즌 원하는 기록을 위해서는 실제로 더 나은 수비를 해야 합니다. 페인트 존에서 오십육 점 일 퍼센트의 슈팅 공동 이십삼 위와 삼 점 라인 너머에서 삼십육 점 육 퍼센트 이십일 위를 허용하고 있으며 백십육 점 팔 점 이십이 위 경기당 실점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기당 평균 백십팔 점 일 점 일 위를 기록하며 리그에서 두 번째로 높은 공격 등급을 자랑합니다. 필드골 성공률 사십구 점 사 퍼센트의 리그 삼 위를 기록하고 있으며 이 점슛 성공률 오십팔 점 사 퍼센트 일 위, 삼 점 성공률 구 위 삼십육 점 팔 퍼센트입니다. 댈러스와 새크라멘토 양팀 모두 특히 페인트 존에서 높은 수준의 수비를 하는 팀을 만나면 어려움을 겪고 있죠. 삼 점 슛에 너무 의존하는 댈러스보다는 새크라멘토 간의 외곽 균형 잡힌 공격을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새크라멘토가 경기 내내 링 어택을 시도할 것이며 페인트 존에서 댈러스를 힘들게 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죠. 어빙 신이 합류하였지만 댈러스는 루카 돈치치의 지위가 핵심이고 잦은 부상으로 계속해서 코트에 나서지 못한다면 성공적인 원정 기록과 함께 홈으로 복귀하는 새크라멘토의 젊은 에너지와 함께할 것입니다. 예상 선발 라인업과 예측입니다.